얍얍님 근데 진짜 궁금한데, 아니 인구수도 없고 돈도 없고 도대체 돈을 어디로 횡령한 거예요?
아니 내, 아니 내 돈 어디?
인구 없으면 돈이라도 많은데. 아니 어디에 횡령한 거야 다?
요, 요 밑으로 못, 못 가는구나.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얘네 뭐해?
어딥니까? 침착, 침착.
Dragoon 못 가는데 돌아가야 되는데.
내가 막 이쪽으로 아니 왜 이쪽으로 갔어?
이거 얍얍이 고도의 심리전인 거 알지?
간다.
빨리 역배에 올인해라.
오케이.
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아이 말 들어 이 새끼야. 왜 캐던 거 하면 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어, 어디가 있구냐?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미원이 아니에요.
밴픽 없는 게임에 얍얍을 누가 막냐 디귿디귿.
쇼미 더 머니 치면 돈 좀 님도 치셈.
아, 아 근데 간만 오 년 만에 한 거 치고는
해설캐스터분들 드려야겠다. 이런 경기 어마어마하게 포장해야 한다는 거잖아.
아니야, 십 년 만에 한 거 치고는 나름 괜찮았지?
얼굴 좀 보여줘. 그 버러워 좀 하지 말고.
아니 아니 지금 dropship에 탔어 지금.
아니 이거는 뽑으면 안 된다.
뭘 뽑으면 안 돼? 나 이거 십 년 만에 한 거야 지금. 도현아. 아 도현아. 아, 야 하필이면 지금 내가 제일 컨디션 안 좋을 때 완전 최저점일 때 이걸 봤네. 아 참. 아 얄궂네.
이라도 다른 주종 찾아봐야 하는 거 아닌가.
니들, 니들이 인류의 최 희망이다. 세상을 세상을 바꿔보자. 기적을 보여주자.
그냥 성태 상대로는 십오 분 넘기면 진 걸로 하는 룰 넣어달라 하자.
맛있다.
맛있지? 이 맛이야. 응.
아니 근데 너무 잘 튀겨져 있다.
그지? 그냥 케첩도 발라놨다니까.
빌드를 좀 봐야겠다. 빌드를 좀 봐야겠다.
근데 신기한 게 앞마당 멀티를 먼저 먹은 지 좀 오래된 거 같은데 왜 본진만 있는 건보다 물량이 안 나오냐 그.
어, 이건 씨발.
할인하기 전에 후군장 유튜브부터 보고 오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주식회사 성태코인 상장 폐지. 개미들 입당당 어떡하라고. 잘못된 운영의 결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앞마당 먹어서 지면 도대체 어떻게 이기냐.
대처하면
프로브를 너무 많이 뽑았나? 아니 왜 물량이 내가 지지?
아군이
야부야부 경기력에 충격받은 사람이면 대충 크크크 이걸 역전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멀티를 내가 먼저 했는데.
누가 채팅에 몰머리 따길래 공방 보고 왔는데 골 말았었어.
얍얍아 이 시간으로 현재를 부를 때는 님 저를 붙여라. 넌 전보다 아래다. 슈퍼마리오 삼으로 단련된 장현재의 성장이
나가.
아니 내가 자원을 더 먹었는데 생산을.
두렵다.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데 아니 인구수도 없고 돈도 없고 도대체 돈을 어디로 횡령한 거예요?
아니 아니 내 돈 어디?
아니 어디 횡령한 거야?
아니
횡령토스 너무 많이 뽑았대.
아니 야 장현재 너 나와봐. 어 김진호 너 나랑 한번 해보자.
아니. 어머! 아니, 아 너가 나랑 해보자. 아니 근데 이거 연습 너무 개꿀인데.
빠져있어.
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왜 저래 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하나 늦게 나눴다고 생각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해하면 안 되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팔 pylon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그 메모장 켜야 되는데.
출구가 어디더라? 얘는 먼저 갈 필요 없다 그랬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최대한 늦게 가서
부족합니다.
최적화를 해야 한다 그랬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오케이. 십 게이트. 십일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십삼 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여기까지는 외웠는데 그 다음 십오 pylon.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 다음, 그 다음 뭐였더라? 서치는 언제 가더라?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백오십 모이는 순간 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비싸거든요.
서치 언제 가지? 이십일? 이거 다음 거 이십일, 이십삼, 그 다음에 돈 모아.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두기 참고 넥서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라로 정찰? 아니야, 갈 필요 없어. 일꾼 참고 이 나오는 걸로. 드라군으로 정찰 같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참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딜! 시끼가 참고 드라 하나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완성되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드라 찍히고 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걸로 넥서스로 뚫기. 여기까지는 아는데 이거 다음에 하면은 이제 돈 남으면 로보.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다음에 되는 순간 다섯 개 정도. 드라는 꾸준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정찰 한번 가긴 해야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어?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괜히 한 마리 던졌는데? 여기, 여기까지만 배워, 여기까지만 배웠는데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오, 쉣. 아, 쉣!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어딜까? 어딜까요, 과연?
파일론이 더 필요합니다.
여긴 아니고요.
파일론이 더 필요합니다.
신호수신 중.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송신가람. 알았다. 실행 중.
파일론이 더 필요합니다.
뭐가 이렇게 필요해?
파일론이 더 필요합니다.
뭐가 이렇게 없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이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곧 됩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게이트 더 늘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뭐야?
Dragoon이 못 나간다 이거.
게이트 미쳤다.
발견할 수 있을까 이거? 네, 게임 끝날 때까지 이거 Zealot은 통과할 수 있는데 Dragoon이 통과를.
아, 저 게이트
어.
위에서 Zealot만 뽑으면 돼. Zealot만.
저 부셔야겠다.
어? 요, 요 밑으로 못, 못 가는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Dragoon이 못 나간다 이거.
게이트 미쳤다.
발견할 수 있을까 이거? 네, 게임 끝날 때까지 이거 Zealot은 통과할 수 있는데 Dragoon이 통과를.
아, 저 게이트
어.
위에서 Zealot만 뽑으면 돼. Zealot만.
저 부셔야겠다.
어? 요, 요 밑으로 못, 못 가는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새끼들 뭐야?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되잖아. 여기 밑으로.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얘네 뭐해?
이거 못 막는데 <laughs> dragoon.
어? Dragoon 못 가는데 돌아가야 되는데 dragoon?
들어 아 아니 반대로 막았어.
아이고.
아, 반대로.
입구를. 입구를 반대로 막았어. 왜 자기 쪽으로 막았어? 아니 왜 자기 쪽으로 막았어?
자기 쪽으로 갔는데?
자기 쪽으로 막았어.
레전드인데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아니 얘네 뭐해? 이거 부셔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나와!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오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들어가자! 붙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하면 또 막히는 거 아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이게 억울한 척을 해.
아니 이게 제가 이십삼 넥서스 거기까지만 제가 배워가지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하지?